전원 투입하겠습니다. 전원 투입을 하면 PB0가 NC 접점이기 때문에 릴레이 1번이랑 릴레이 2번이 이렇게 NC 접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GL에 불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PB1을 눌렀을 때 릴레이 1에 전원이 공급되면서 NO 접점이 붙고 NC 접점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릴레이 1번이 자기 유지가 되면서 이제 버튼을 떼도 이렇게 자기 유지가 되고, 대신에 이 NC 접점이던 거는 떨어져서 GL의 불이 꺼지게 됩니다. 그리고 PB2를 눌렀을 때도 전원이 공급되면서 NO 접점이 NC 닫히 폐로가 되고 NC 접점이 개로가 되면서 GL은 불이 그 상태로 안 들어오게 됩니다. 여기서 PB0를 누르면 전원 공급이 끊어지기 때문에 불도 안 들어오고 자기 유지도 모두 풀리게 됩니다. 다시 PB0를 뗐을 때 다시 전원이 들어오면서 GL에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.